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교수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는요, 이 종목 장세 속에서 그래도 좀 주도할 섹터는 이 반도체 중심의 바로 IT, 그쵸? 라고 보여지는데, HBM은 아마 이제 싹을 좀 틔우고 있는 분야이기도 하고요. 이 반도체 수출이 좀 연초 이후에 조금씩은 개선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마 이제 순환매가 좀 빠르게 되는 것만큼 오히려 성장성이라든지 실적이 뒷받침되는 이 산업에 꾸준하게 투자하는 것이 더 나은 결과로 연결될 수 있다 좀 보여지는데요. 마침 전일도 미 증시는요, 노동절로 휴장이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아무래도 어제랑 좀 시장이 비슷한 분위기로 흘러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의 주도주 그리고 주도 테마는 과연 뭘까요? 여러분, 오늘 루닛 종목 관련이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장중이긴 해도 영상 좀 빠르게 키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여러분 좀 차트가 그동안 길게 횡보하던 흐름이었고 여타 큰 변동폭이 없었던 흐름이었는데요. 오늘 갑작스럽게 어제에 이어서 오늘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 나와주는 가운데 고점을 찍었습니다. 무려 여러분 전일 대비 23%나 크게 급등하면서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깜짝 놀라셔서 이렇게 루닛이 또 갑작스럽게 크게 치고 올라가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세요. 여러분, 지금 루닛은요, 그동안 AI 기반 영상 진단 보조 플랫폼을 주로 개발하고 또 제공하는 업체로 알려져 있고, 그쵸? 기존에 이제 암 진단도 하면서 치료를 위한 AI 솔루션 개발 사업을 했었는데, 또 최근에는요, 이 AI 기반 의료 빅데이터, 그쵸? 플랫폼 개발 사업까지 진출을 지금 해놓은 상태입니다. 여기에 루닛 같은 경우 여러분 의료 AI 대장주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여러분 이렇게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는가 싶더니 어제에 이어서 다시 한번 급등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요, 이렇게 올랐다고 해서 흔들리거나 또 던지지 마세요. 꽉 잡고 버티세요. 특히 물량 뺏기지 말고요. 이제 매물 벽도 없고요. 전 충분히 에코프로를 넘어서지 않을까 싶습니다. 갈 수 있어요. 왜냐? 루닛은요, 장이 좀 어렵거나 꺾일 때도 크게 안 떨어지면서 유지를 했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남들과는 좀 다른 타이밍에 독단적인 무빙, 움직임이 있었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 지금 20층 사람들도 템버거를 만드는 종목이 바로 루닛이다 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한마디로 대단한 종목이죠. 갑자기 여러분들 10조 매출을 내는 기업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년에는 1조, 그리고 후년엔 2조 이런 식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후년에 또 4조 이런 식으로 매년 실적 증가로 마침내 10조 달성을 목표로 지금 삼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또 꾸준하게 매출이 증가할 것이라는 얘기죠.
저는 여러분 지금 얼마예요? 21만 8천 원인데 충분히 조만간 30만 원을 넘어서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능하고요. 최근에는 유상증자 소식까지 있었잖아요. 한 주당 한 주씩 무상증자하는 거. 유상증자 후에 1대1로 무상증자 한다던데 뭐 예로 10주 있으면 10주 더 주는 거. 그거 정말 올인해야 되겠죠? 9월 25일이 바로 신주 배정 기준일 전 최저가 잡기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미 루닛은요, 이거 말고도 의료 AI 기업으로서 올해 주가 상승률이 무려 500%에 달합니다. 엄청나죠? 그도 그럴 것이 이미 해외 시장에서 루닛의 기술 경쟁력 인정받았죠. 그리고 적극적으로 또 의료 현장이라든지 또 신약 개발 연구 등에 박차를 가하고 있고, 특히 여러분 루닛이 고속 성장은 배경이 뭔지 아세요? 이 AI로 암을 정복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뚜렷한 사업 모델, 또 독자적인 의료 AI 기술 경쟁력, 그리고 여기에 또 해외 시장 공략까지 어우러지다 보니까 지금 전략적으로 주가는 크게 올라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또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여러분? 사우디 국가의 암 검진을 맡으면서 무려 또 86조 대규모 프로젝트까지도 참여를 한 바가 있습니다. 역대급 호재였죠? 특히 바이든 미 대통령이 선택한 루닛이에요, 여러분. 왜? 미국의 cancer moonshot, 그렇죠? 전격적으로 참여, 그리고 이어지는 이 86조 원의 규모의 사우디아라비아 국가 전략 사업에 전격적으로 참여한 소식. 그럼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이슈가 많은데 앞으로 루닛 흑자가 나올 때쯤 되면 여러분 더 비싸서 사주고 싶어도 못 사. 일단 여러분 당장은 홀딩해야 되겠지만, 그렇죠? 지금도 많이 싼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앞으로 의료 AI 성장성 무궁무진할 거고, 이 루닛이 바로 AI 의료의 표준이 되면서 또 대장주로 등극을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대한민국 AI 바이오 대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런 이 시점에서 과연 여러분 어떻게 내가 대응할지, 특히 오늘처럼 이렇게 급등 나온 시점에서요. 현재 밝혀지지 않는 정보들 공유하고 있고요. 오셔서 정보 보시고 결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관련 자료 준비해놨고 루닛과 관련해서 여러분들 빠르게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는데요. 만약 지금까지도 나는 그냥 이 종목을 홀딩만 하고 있었어 라고 하신다면 저 여러분들 정확하게 앞으로 이 루닛과 관련된 매수가 정말 중요하겠죠? 그리고 얼마에 정말 타이밍에 팔아야 될지 정말 중요하죠. 이 타이밍, 이 부분 알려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대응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어려운 건 없어요. 대신 저한테는요, 좋아요와 구독만 꾹 눌러주세요. 제가 영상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주가 상승, 특히 이거를 연속적으로 상승하고 오늘 특히 급등 나온 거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거죠. 특히나 오늘 기점으로의 주가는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다. 뭐 때문에요? 이 정보 때문에요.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난 번번이 타이밍을 놓쳐서 하시는 분들은요, 필히 정보 좀 빠르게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지껏 나는 혼자서 그냥 기사를 보고 투자했었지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단순한 지표를 보고서 투자했었어, 이런 모든 분들 해당되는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루닛입니다. 정보는 무료 010-2158-1710 이 번호로 루닛이라고 남기시는 분들은 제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할 거고요. 특히 이제 본격적으로 루닛이 더 크게 갈 거기 때문에 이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 또 구간 구간 충분한 소통을 통한 뭐예요? 그렇죠. 피드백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오늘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 이 번호로 루닛이라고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또 마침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위해서 9월은 또 열매를 맺는 또 수확의 계절이잖아요. 추석 선물 제가 보너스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받아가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바로 9월을 좀 맞이해서 바로 추석 선물 보너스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9월달 지금 당장 반드시 꼭 사야 하는 바로 히든 종목인데요. 대박주 딱 한 종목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이미 뭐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도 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잖아요? 그러면 그 이상의 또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것만큼 정말 이번만큼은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에요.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바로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팔면 꼭 올라가고 내가 사면 꼭 이렇게 내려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의 또 일확천금보다는 특별한 손절 없이도 뭐예요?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회복, 본전만큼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되는 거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일단은요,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매력적으로 핵심주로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미 바닥에서부터 다져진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 확실한 재료가 있고요. 또 여기에 이슈가 즐비한, 그래서 대형 호재만 보더라도 여러분 무려 3개가 넘습니다. 특히나 무상증자라는 거, 또 2차 전지, MA 인수, 초대형 수주인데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도 들어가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라는 거죠. 그리고 보세요. 9월 달부터 바닥권 상승 시그널 대시세 분출 종목이기도 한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요, 이미 세력들은 물량을 이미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보시게 되면요, 이런 패턴이죠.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계속적으로 정말 핫한 종목 중에서 에코프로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어땠어요? 제2의 에코프로 될 수 있는 부분인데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가지고, 그렇죠? 매집하셨던 분들은 크게 올라서 이때 얼마였어요 여러분? 무려 153만 9천원까지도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에코프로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어때요? 그 이후의 수익이 정말로 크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거고요. 그리고 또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중에서도 보시면요, 제2의 루닛이죠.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쭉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쭉 올라갔어요. 여러분 이 종목도 4월 3일 날 초반에 36,600원이었는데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지금 최고 얼마 여러분? 20만원까지도, 그렇죠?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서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러분 제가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면 할수록 크게 오를 수 있는 패턴이 바로 지금이다. 여러분들 더 큰 수익으로 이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제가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 이 종목은요, 유보율이 몇 퍼센트예요? 예, 보시는 것처럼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요 1000% 정도만 돼도 어떤 기대감이 있어요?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특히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한번 나와주거든요. 애초율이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요 가만히 안 있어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요. 특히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상승 슈팅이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내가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정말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실 필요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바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긴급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거는요, 자본금도 200억, 자본 총계도 1000억이 넘을 정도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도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품절주.
이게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정말 나중에 기사가 떠서 뭐 무증을 한다, 뭐 인수합병을 한다, 기사로 접하거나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어때요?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막 시끄럽고 어때요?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은 정말로 여유있게, 남들 다들 사고 싶어 안전부자를 할 때는요, 그냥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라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드디어 이제 여러분 이 기회가 온 겁니다. 바로 나에게도 기회가 왔다. 그렇죠? 특히 2023년도 바로 9월달 이번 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AI나 로봇, 2차전지, 반도체 두루두루 걸쳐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딱 한 종목만 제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돈을 부르는, 그렇죠? 바로 황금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 이 번호로 여러분 딱 두 글자 급등이라고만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특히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별히 제가 추석 선물, 보너스로 드리는 거니까요. 그리고 나서 혹시 여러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저한테 편하게 또 상담 요청도 하시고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됩니다. 제가 또 카톡방도 여러 차례 이렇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쵸? 언제든지 저한테 이렇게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좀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도 변함없이 성투 이어가시고 특히 이참에 여러분의 계좌도 든든히 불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010-2158-1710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루닛으로 돌아와서요. 사실 이 대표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서범석 루닛 대표가 AI 영상 진단으로 연매출 10조 도전을 한다. 여러분 이게 2033년도 매출 10조 원, 즉 영업이익 또한 5조 원 달성 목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요, 앞으로요 수천억 달러 세계 시장 석권도 이제 시간 문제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른 기업들은요 매출 5조가 넘는 회사도 얼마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모토를 가지고 이런 목표를 가지고 뛰어들겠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에 어때요? 2019억 규모 유상증자, 이때 주요 경영진 100% 전원 참여. 이 소식 때문에 이런저런 이런 이슈가 지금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미 이 서범석 루닛 대표는요, 챗GPT 등이 유명해지기 전부터 기술을 이미 파악하고 적용해 왔어요. 그리고 같은 환경에서 학습을 했을 때 오히려 구글보다도 한 10배 이상 높은 수준의 정확도를 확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렇죠? 여기에 지금 맞물리면서 오늘 어떤 기사가 올라왔어요? 암치료 사업 영역을 더 확장시켜 나가겠다라는 기사가 올라온과 동시에 주가는 크게 급등했죠. 그렇죠? 보통 여러분 1, 2% 뭐 이렇게 급등한 게 아니라 무려 20% 넘게 급등하다 보니까 많은 주주님들 지금 축제 분위기죠. 한마디로 터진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종목보다 정확한 정보 필요할 겁니다. 왜냐? 앞으로 추가적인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인지 아니면 다 반영된 것인지 아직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그래요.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와 보면요. 자, 오늘처럼 이렇게 일단은 올랐던 흐름이었고 잠시 횡보하는가 싶더니 바로 또 상승 흐름. 여러분, 이게 1차 파동이라고 한다면 자, 이제 본격적인 2차 파동이 시작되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더 주가는 크게 갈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가 중요하고요. 특히 여기서 내가 어떻게 가져갈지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물량 뺏기지 않고 가기 위한 하나의 방법 뭐예요? 문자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히 제가 구간 구간 피드백 해드리면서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드릴 거고, 여기에 또 세력들의 움직임 그리고 매매 동향도 살펴드리면서 앞으로 나올 추가적인 호재나 또 모멘텀과 이슈 제가 더 공유해드릴 겁니다. 여러분, 그 정도로 정보가 중요해요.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는 여러분 반드시 주가 흐름상 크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돈도 계속적으로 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지금 매수세가 점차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이미 호재가 대기 중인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반드시 추세를 잡아주면서 주가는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이게 단기적으로 끝내지 않아요. 쉽게 여러분 이게 확실하게 추세를 잡아주면서 다시 한번 이때 크게 올랐던 거죠. 500% 이상. 다시 한번 이 흐름이 이때 온다. 한마디로 2차 파동입니다. 이때가 여러분. 그러니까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아무래도 지금 뭐 여전히 나는 한 주밖에 가지고 있지 않아 홀딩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 여러 가지 상황이 있으실 텐데, 아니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여러분? 바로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고요. 결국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은 정말 고생하셨고요. 특히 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혹시 있으시다면 저한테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루닛입니다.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2158-1710 이 번호로 루닛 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빠른 정보 공유할 거고, 특히나 여러분 하나부터 열까지 이외에 별도로 다른 내용 있으시면 저한테 따로 질문 주셔도 전 괜찮아요. 하나부터 열까지 질문 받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 편한 시간대에 저한테 별도로 질문 주시게 되면 제가 또 확인하는 대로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중심으로 해서 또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여러분들의 수익까지도 극대화하시기를 바라면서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